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동역자 여러분들, 오늘 사도행전 열여섯 번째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육 장 어, 보도록 하는데, 자, 일곱 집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스데반에 대한 이야기겠죠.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그래서 초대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점점 수가 부흥하죠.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다. 또 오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다. 그 위에 제자가 더 수가 많아졌다 해서, 아, 아마 뭐 지금으로 말하면 몇만 명 되는 교회였겠죠. 그래서 이제 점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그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즉 다시 말한다면 이스라엘 땅이 아닌 다른 나라 땅에서, 그래서 뭐 강제가 됐든 자유가 됐든 다른 나라로 이주해 가지고 살고 있는 그 유대인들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 즉 여인들인데 남편 없는 헬라파 유대인들 과부들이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자주 구제에 좀 소외됐다 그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히브리파 사람들, 지금 현재 이스라엘 땅에 있는 유대인들을 원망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초대교회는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일과 함께 또 많은 일을 뭘 했냐면 구제하는 일을 했어요. 가르치는 일도 하고 전파하는 일도 했지만 구제하는 일도 많이 했다고 말. 특별히 과부들을 위해서. 아무래도 이스라엘 지금 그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원래 이스라엘 땅 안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예, 교회 구성원도 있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서 살던 사람들이 지금 성령 받아가지고 은혜 충만해서 그곳을 떠나지 아니하고 계속 그곳에 머물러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머무는 사람들은 생활 터전이 아니기 때문에 좀 힘든 게 많았겠죠. 그런데 특별히 더 힘든 사람들이 과부들, 남편 없는 여인들, 지금이야 여인들도 직장에 다니지만 그 당시에 직장을 다닐 수 없는 상황이니까 이 여인들이 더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 복음 전한 일뿐만 아니라 구제하는 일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특별히 과부들을 위해서. 그런데 이 헬라파 유대인들, 유대인이었으나 이방 나라에 흩어져서 출생한 사람들, 유대인은 유대인이에요. 피가 유대인인데 그러나 이방 나라에서 출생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주로 헬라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말해요. 언어가 헬라어, 공용어였죠. 그 당시에 우리가 지금 영어가 공용어듯이 로마의 공용어는 헬라어였으니까.
네, 히브리파 유대인은 뭐냐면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났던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나서 이스라엘에서 계속 살고 있는 사람들, 주로 아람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화와 언어에 있어서 많은 차이를 나타내게 되었고, 이 헬라파 과부들, 그러니까 흩어져 있어서 출생한, 에, 거기서부터 온 이 과부들이 히브리파 과부들에 비해서 좀 구제에 많이 빠지게 된 거죠. 뭐 일부러 그랬는지 아니면 뭐 가까운 사람을 더 챙긴다고 뭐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헬라파 과부들이 히브리파 과부들에 비해서 좀 도움, 도움받는 일에 자주 소외됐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불만을 갖는 거죠. 왜? 왜 그러느냐. 그래서 이제 갑작스러운 부흥으로, 어, 구제에 어려움이 생겼죠. 아마 예, 뭐 풍족했으면 문제가 아닐 텐데, 예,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제하기 위해서 농가밭을 팔았지만 그래도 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구제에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좀 원망을 하게 되는 거죠. 교회 안에 좀 불만의 세력이 생겼다 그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구제와 가르치는 일을 다 사도들이 주도적으로 감당했는데, 이제부터는 기도와 가르치는 일은 사도들이 전념하고 구제와 봉사할 수 있는 사람들을 예, 이제 선출하자 이렇게 된 거죠. 집사를, 집사를 선출하자. 이제 물론 이 결국에는 모든 최종 승인은 이 사도들이 하겠지만 구제와 봉사할 집사님들을 일곱 명을 이제 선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보면, 첫째, 칭찬 듣는 사람, 칭찬 듣는 사람. 그래서 이웃으로부터 신망이 높은 사람, 부정함이 없는 사람, 칭찬 듣는 사람. 둘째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을, 믿음을 보게 된 거죠. 셋째, 지혜가 충만한 사람, 구제에 있어서 재능 있는 사람이겠죠. 이게 자격이었어요. 칭찬 듣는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게 있어야 교회를 잘 감당하는 거죠. 집사는 교회의 살림꾼이었습니다. 살림꾼. 그들에게 안수를 해서, 지금 우리 현대는 안수집사가 있고 서리집사가 있잖아요. 안수집사만 평생직이고 서리집사는 일 년직인데, 그 당시에는 뭐 안수집사, 서리집사 구별이 없었고 다 안수집사죠. 뭐. 안수해서 평생직이에요. 평생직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이 교회에서 평생 동안 이 직을 가지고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맹세하는 거예요. 뭐 하기 싫으면 안 하고 하고 싶으면 하고 아니라 평생 하나님께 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하고 안수하는 거죠. 이 평생직은 지금 현재 교회는 안수집사, 또 권사, 시무권사죠, 장로, 예, 평생직입니다. 물론 목사도 평생직이죠.
그들을 위해서 축복의 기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세우고 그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고, 그래서 집사는 자격증이 아니에요. 자격증이 아니라 일꾼이죠. 집사는 일꾼이라는 건 뭐예요? 살림꾼이고 일꾼이라는 것은 집사는 열심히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열심히. 누가 집사 됐습니까? 집사가 아니라 집사는 열심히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서 교회에 이제 불만이 생기죠. 왜 히브리파 과부들이, 예, 헬라파 과부들이 히브리파 과부들에 비해서 소외되느냐, 이런 불만이 생겨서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고 어, 공개, 이 나누어지는 일을 임싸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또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어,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무하는 것, 어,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자, 어떤 사람입니까? 성령, 지혜, 칭찬 듣는 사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 듣는 사람, 이 세 가지죠. 그리고 대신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것에 전무하리라, 이렇게 말하죠. 사도들이 뭘 전무한다? 기도, 말씀 전하는 것. 또 일곱 집사는 성령과 지혜가 또 칭찬 듣는 사람, 세 가지 예, 기억하십시오. 자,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유대 교회에 입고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 이 예, 일곱 사람을 선택하죠. 그리고 사도들 앞에 세우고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한다. 나중에 니골라는요, 이제 이단의 선두주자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점점 왕성해졌어요. 문제가 해결한 뒤에. 그리고 제사장 무리까지라도 믿는 사람들이 생기더라, 그 말이죠. 외부적으로 교회의 핍박을 이겨내고 내부적인 갈등을 일의 나눔으로 해결하자 교회는 점점 더 왕성해지고 수가 더해갔다. 핍박하던 제사장들도 믿는 자가 생기게 되었다. 여러분, 그래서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외부적인 핍박과 내부적인 갈등을 잘 해결하잖아요. 이런 일이 안 있을 수는 없어요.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걸 해결하고 나면 하나님의 축복이 교회에 또 넘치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험과 핍박 뒤에 축복이 온다. 갈등을 섬김과 사랑으로 이긴 뒤에 축복이 왔다. 목회에 전념하게 함으로 축복이 왔다. 하나님 말씀을 더 가르치고 기도하고 이런 일에 전무하니까 더 복이 오더라, 그 말이에요. 고난 뒤에 고난을 이겨내면 축복이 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였더라. 자, 이 일곱 집사 중에 하나 스데반이 은혜가 권능이 충만해서 사람들의 기사와 표적을 행했더라. 사도만 행한 게 아니라 이 집사도 이렇게 행했다 그 말이에요. 어, 리버디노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회당이라는 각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으로 더불어 변론하세요. 스데반이 큰 기사와 표적을 일으키니까 이 사람들이 스데반을 이겨보, 이겨보려고 이렇게 변론을 하는 거죠. 공회에다 세우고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가르쳐, 가르쳐 말하기, 말시키되 이 사람이 모세와 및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들과 서기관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가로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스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이 사람들이 이제 스데반과 변론했는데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능히 말함을 감당치 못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거짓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을 모독하고 모세를 모독하고 우리가 이걸 들었다. 그래서 공회에다가 잡아가지고 넘겨주면서 거짓 증인까지 돈 주고 사가지고 스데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면은 깨끗하게 승복해야 되는데 치사하게 거짓 증인을 세우고 공회에다 잡아다 넘기죠. 그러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런 상황에서도 천사의 얼굴입니다. 스데반이란 뜻은 면류관, 하관이라는 뜻이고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이었어요. 삼 절에서 오 절, 팔 절에 보면 집사로 뽑을 때 그는 스데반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 듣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믿음과 인격에 있어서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 있고 여기 팔 절에도 큰 기적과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는 사람이었고 얼굴에 천사 얼굴과 같은 십오 절의 사람이었다. 그래서 스데반을 결론적으로 하면 복음의 열정이 있었고 성령에 붙잡힌 사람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교회 안에 수가 많아지니까 문제가 생겼다. 헬라파 과부들이 히브리파 과부들에 대해서 좀 소외당한다고 생각하니까 교회에 불만이 생겼는데 그거를 일곱 집사 성령과 지혜가 또 칭찬 듣는 사람을 뽑아서 맡기니까 문제가 다 해결되었고 사도들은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했다.
그리고 이제 그 일곱 명, 음, 그렇게 잘 해결하고 나니까 교회가 점점 수가 더해가고 제사장 무리마저도 복음을 믿고 돌아오는 사람이 생겼다. 그래서 고난 뒤에 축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일곱 집사 중에 하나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 기도와 표적, 기사와 표적을 일으키니까 거기에서 시기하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해가지고 공회에 넘기고 하지도 않는 말을 했다라고 거짓 증인을 세워서, 어, 스데반을 고발했다. 그러나 스데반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얼굴이, 얼굴이 천사와 같더라. 오늘이 요약한 내용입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